드디어 유럽에 도착했습니다. 러시아의 긴 여정을 거쳐서 노르웨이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는 뭐 기름값도 비싸니까 천천히 다닙시다.
예, 몇 킬로고 우리가 몇 킬로 달렸노?
아, 만, 만, 만 사천, 음, 만 사천 킬로.
어. 블라디보스톡에서 만 사천 킬로미터를 달려서 노르웨이 노르캅에 왔습니다.
노르캅은 아직 못 갔습니다. 노르캅은, 노르캅은 한 사백오십 미터, 아, 사백오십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어.
노르캅을 가고 있습니다. 오백 킬로미터 가야 되나?
사백오십 킬로미터, 아, 사백오십 킬로미터, 아, 사백, 아, 사백삼십 킬로미터.
와, 그럼 또 몇 시간 가지?
여섯 시간.
에, 여섯 시간 가야 되나?
아니, 가기 전에 뭐, 내 심어 되지 뭐. 지금은, 지금은,
나는 가까이 있는 줄 알았다. 우리가 운전만 하면 한 사오백 킬로미터를 가니까
가까이 있는 게 아니라, 아니, 이제부터는 이제,
오륙백 킬로미터나. 국경 통과해서 배가 고파서 간단한 식사하고 정차했던 곳입니다. 노르웨이는 앞으로 이런 곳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우리 강하고 비슷하다, 이거.
어, 우리나라 강 그 뭐시고 낙동강 그 뭐고 제첩 채취하는 거기, 거기 비슷하네.
<laughs>
하동.
하동, 하동.
응.
머리가
여기가 노르웨이 입국에서 처음으로 주유한 주유소입니다. 여기 화폐 단위는 크로네고 일 원에 백이십오 원.
여기 이제, 이거, 어, 어, 북쪽으로 사미족이 이제 순록을 키우고 살아.
노르웨이 북단에 사미족이 산다는 거지.
그러니까
아유, 노르웨이 국경을 딱 넘으니까 딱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기름값이 리터당 <laughs> 삼천 원 조금 더 되더라고.
세 배.
와, 그것, 그것이 엄청 그렇고, 그 다음에 보통 주유소, 러시아에는 주유소에 화장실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 화장실이 있고 좌변기에 손을 씻고 닦는 티슈까지 있더라고. 역시 부자 나라다.
여기가 화장실도 있고 휴식하는 곳입니다.
더블유씨 있다, 이거. 가보자.
어. 여기 휴지통 있고 저기 더블유씨 돼 있네.
그러면 나 좀 활용을 좀 하고.
어. 응, 응.
이터라.
어, 어. 저기는 저기 휴지통 있다, 그자? 아, 저렇게 저렇게 크게 있네. 너무 잘 돼. 자, 멀리 저기 노르웨이는 숲, 호수, 표르드, 숲하고 물하고 광활하다. 얘는 러시아는 벌판인데, 벌판이 광활한데 얘는 어? 바닷물만 호수가 광활하다. 아니, 못하는 거지. 소리 좀 잘.
이거는 주인이 있는 거다, 이거.
이건 기르는 거다.
주인이 있는 거다.
어, 기르는 거. 같다.
<laughs> 섬인데, <laughs> 섬은 아니고, 여기 그래도 연결된 동백섬 같은 거.
자, 미니 섬이네. 어. 동백섬.
어, 이거 아니, 동백섬 아니고.
어.
이거 진짜 캠 버스다, 버스다, 번호도 있고.
버스네. 버스네. 번호도 있고.
그러니까, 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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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르갑 버스가 이게.
전기 노선이네. 어, 어. 드디어 노르드캅에 왔습니다.
노르캅, 노르캅.
노르카프에 왔습니다. 저 멀리 노르웨이 해입니다. 북단, 유럽의 북단. 어머, 노르캅입니다. 상징물 지구본이고요. 여기가 북극해입니다. 유럽의 끝자락입니다. 노르캅 상징물입니다.
이거, 이거.
지구본. 저기서 기념 한번 찍어.
이거 사진 찍어야 여기가, 여기, 여기서 해야지.
어, 어, 어. 아, 저, 그 여기 주차장으로 들어오면 주차 요금이 백칠십오 크로네에다가 사람이 십칠 크로네 하니까 한, 아, 두 사람이 캠핑카를 끌고 왔을 때 한 이만 칠, 팔천 원 내야 되네요. 그런데, 근데 저희들은 사전 정보를 알고 밑에 오십 미터 밑에 주차를 하면 주차비 안 내도 된다고 해서 안 내고 올라와서 사람만 계산하려고 했는데 그냥 통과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들 공짜로 노드캅에 구경하고 왔습니다. 이건 약간 <laughs> 밑에 있는 사람은 공짜고 주차장에 가서 주차한 사람은 돈을 내야 되고 재밌네요. 음, 제 친구가 지금 무리를 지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꼼짝 못합니다. 어, 오른쪽으로 가볼라나. 아이고, 저 차도 막 꼼짝 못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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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우리 날 치는 줄 알았다.
치고 가는 거지.
어, 차들 가만히 있어야지. 아, 저로 가준다. 아니, 뛴다. 뛴다, 그죠? 근데 도로에서 뛰어서 거기 있다. 어쩔 수가 없네요. 저쪽은 저쪽, 오, 저 차 있다. 저 있어서. 어, 어, 조심스럽, 조심해. 아,
여기가 포르 포르상게르 막 그냥 피오르드.
아하, 펴로드. 펴로드.
그러니까 이게 다
바다 내, 바다 내음이 나더라, 이거.
음, 피오르드 앞이다.
어, 저희들이 그 한국에서 젓갈하고 고춧가루하고 그 뭐 진, 진간장 아니다, 조선간장하고 된장하고 고추장을 가져왔는데 참 그래서 그 김치를
어, 된장도 갖고 오고. 응.
러시아에서 좀 담아왔거든요. 그래 김치찌개 이렇게 해먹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김치 우리가 러시아에서 몇 포기 담았어요? 어.
여덟 포기.
여덟 포기나 담아왔어요.
근데 그 러시아 여덟 포기는 쪼망만 합니다. <laughs> 진짜 애, 애, 애롭게 구한 거.
<laughs> 우리, 우리 한 세 포기?
애, 애롭게 구해서
어, 어렵게 구했어. 어렵게인데 어렵게라.
구해가지고 그 노르웨이 오기 전에 좀 장비를 그 김치도 좀 담아오고 돼지고기, 소고기도 좀 이렇게 어, 냉동에 구비하고 이렇게가 와가지고 이 노르웨이는 이렇게 자연이 이렇게 있으니까 어디 가서 쉽게 뭘 구해야 하고 이러지를 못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기가 저희들이 이제 밥상을 차리고 있는데 여기가 표로드, 표로드 앞입니다.
피오로드. 어, 어, 어.
주변에 캠핑카들이 엄청 많이 씁니다.
음. 마 있고. 음.
예.
음.
이렇게 해놓고 곳곳이 이렇게 표로드입니다.
음.
저기 노르웨이가.
예, 여기가 오늘 우리가 음?
음,
제일 북단, 음?
음, 노르캅.
음? 음? 노르, 어? 노르카프 갔다가 지금 음, 피오르도 이 끝자락인데 이 락셀이라고 큰 도시더라고요.
어, 음, 음,
어, 그래갖고 오늘 쉬었다가 이제 이제 쉬엄쉬엄 이제 어?
음,
노르웨이, 스웨덴 이라면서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뭐 사실은 자연인은 원주민 얼굴을 볼 수가 없고 캠핑카와 이 표로드 여기 호수와 음, 음, 표로드 산, 응,
어, 어, 음. 음. 그리고 뭐 차 세 대에 두 대는 캠핑카.
어, 거의 캠핑카, 응, 캠핑카, 캠핑카.
<laughs> 캠핑카. 어, 뭐 완전히 캠핑카 뭐 캠핑하기는 천국이에요, 천국.
응,
어, 물도 뭐 마시는 물도 공, 응? 있고, 예, 어, 뭐,
응, 응. 그 이게 그 신혼대 가니까 그 캠핑카를 위한 시설들이 있었어요.
음, 다 좀,
오수 버리는 곳부터 시작해서 버리는 곳, 쓰레기통, 뭐 물 받아 쓸 수 있는 시설들, 화장실 이런 것들이 다 진짜 첨단적으로 해놨더라고.
음. 그래서 우리가 어제 어제 이제
노르웨이 입성했지.
어, 어제 저 러시아 어, 무르만스크에서 입성해서 어, 어제 요, 시- 요 밑에 좀 쉬었다가 갔다가 어, 노르카프 갔다가 이제 음, 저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어, 노르웨이 어, 그냥 여행을 시작할 계획이 있습니다.
노르웨이.
그래갖고 러시아에서 준비해왔던 거 이제 탈탈 이제 털어 먹으려고 어, 어, 어.
응. 하나씩 하나씩 이제 털어가 먹기로 하고.
요 김치찌개도 있고 김도 있고 러시아에서 만들었던 요거 파김치도 있고 아, 자, 음, 그래요.
파김치. 응. 토종입니다. 토종. <laughs>
어, 자, 잘 먹게요. 음, 끕니다.
예.
그래도 바다랑 하겠나, 표로는.
바이칼하고 비슷하니 호수다 이것도.
어허, 어, 호수 없어.
어, 어, 땅 모양새가 그래.
갈까? 이
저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 봐라.
음, 양들.
어? 어, 저 울타리 딱 양들 모아놨네. 응.
옹기종기.
응.
풀이 엄청 많네. 풀 어떤지 나.
이, 이, 이 차가 몇 대고 이 집에는
아이.
다 산이 이제 이렇게 어, 어, 높은 산에 가파른 산에 펴로드
어, 산으로 각 있고, 피오르도 있고. 어, 피오르. <laughs> 딱 이런 길로 계속 다닌다, 이거.
딱, 어, 좀 낮은 데는 전주택 있고
아,
눈만 뜨면 호수와 산, 피오르드.
피오르도. 호수, 산, 피오르도. 호수, 산, 피오르도.
응, 응.
지금은 우리 가는 길이 다 이쪽이니까, 그, 이거, 너,
늙으니까 조금씩 짧게 휴식을 취하고 또 하고 이렇게. 자, 매연 찾으라. 어?
연이가, 뭐야?
매연이라 매연.
막, 막기는 막아놨는데, 난 우리 팀인 줄 알더만, 저 똥차가 왜 여기, 러시아 거 아이가?
어. 그러니까 저 러시아 거 아이가?
<laughs> 가서 가까이 가서 일본어 지금 제가, 응? 아, 산에, 어, 안개가 이제 구름이.
저 구름 봐라. 안개.
비가 많이 내린다.
아, 그렇다. 일로 가면 또 그렇잖아.
어.
어, 여기, 여기가 다 트롬쇠.
섬이네. 이거 이쪽 말고 저쪽이 트롬쇠.
어, 그저 트롬쇠인데.
촌이네. 집이 남다른 클래스네. <laughs> 우리가 그, 그, 어? 관광버스 타고 다니던 그, 그하고 풍경이 다르네.
완전히, 어.
어?
이쪽은 또 이십 점 구 비싸지.
여기는 대도시라서 그렇다. 혹시나 뭐 별 다 다를 게 없네. 어, 저기 다리 다른 곳이.
뭐야, 저거 고소공 어쩐 게 있어.
아이고, 기네. 노르웨이 캠핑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유리하고 금속 제품을 넣는 곳이고요. 여기는 음식물 쓰레기. 이거는 일반 쓰레기를 봉투에 넣어서 버리는 곳이고, 어,
Hi.
하이. 여기는 손 씻고, 어, 옷을 버리는 곳입니다.
Ah, Corea.
코리아.
Wow!
Sì.
<laughs> Wow, fantastic!
어, 하다.
Fantastic!
아이, 블라디보스토크. 와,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Ah, sì, col,
Dov'è?
와, 모스,
col traghetto.
Ah, ok.
모, 모스코, 모스코바, 상, 상트페테르부르크, 오, 무르만스크.
Sì, Mos- San Pietroburgo, sì. Ah, ok.
<laughs> And, 음,
Fantastic.
노르웨이.
<laughs> 노르,
<laughs>
Sì,
노르캅.
Not cap.
노르캅.
어,
sì, sì.
I, I not cap.
그, 그치. 아, 아,
Yeah.
We go, we go
아,
<laughs> Not cap,
now.
아, we go now.
아,
yes.
아, 우린 다운.
Not cap, Finlandia, eh, eh, Finlandia, eh, Estonia, Lettonia, Lituania, Romania,
<laughs> 어, 핀란드. 아,
어,
eh, Polonia, sì.
아, 발, 어, 발틱. 어, 오, 오.
아, <laughs>
We from Swiss, from Swiss, Germany,
<laughs> 스위스. 어,
아, 아.
Netherlands, eh, eh,
네덜란드, 어,
Belgium, eh,
벨기움, 음,
Belgium, poi siamo saliti a
Danimarca.
음, 음, 오, 음.
Danimark e Norvegia, Lofoten.
아, 음, 우리는
식수 받으러 갑니다. 아, 캠핑카 천국입니다.
어, 여기 차는 떼놓고, 그죠?
차는 빠, 빠지면 되나 우리는.
어, 트롬쇠에 어제 숙박하고 오늘 타이어가 약간 김이 빠진 것 같아서 수리 이상이 있나 점검도 할 겸 한국 서비스 센터를 향해서 갑니다.
끼끼 차 들려.
저희들이 그 트롬쇠를 들어가려고 보니까 다리가 하나 있는데 사람만 다녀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페리로 가나 어떻게 가노 하고 봤더니 지-, 해저 터널을 뚫었네요. 끊임없이 밑으로 내려가네요. 해저 터널을 뚫어서 섬으로 갑니다. 아,
저 맞다 들었어.
어호,
맞습니다.
어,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트롬쇠에 왔습니다. 반대편이 보입니다.
트롬쇠 우리가 공원 저 되는 카톨릭 그쪽이라.
아, 성, 카톨릭
아, 성당 찍으라는데 센터 보고 우리 해쪽한 거는 금방 알겠어.
성당. 예.
그건 좀, 좀 애매해.
단 건물이네. 하나의 건물이네.
응, 아니 뭐, 저기는 교회.
음.
<laughs> 또, 이것도 교회잖아.
그러네. 반대편이 트롬쇠입니다.
어떻게 하지?
섬인데 아주 높은 산이 아니기 때문에 주택도 많고 많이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음, 여기가 현대 자동차 판매점.
무인 주유기입니다.
만 이십 더 정도?
어, 기름을 넣고 일정한 금액을 세이브 해놨다가 음, 경유 넣은 금액에서 차감하고 일주일 정도 뒤에 돈을 되돌려 주더라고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무인인데. 노르웨이 화장실입니다. 부자나라 화장실이 참 깨끗합니다. 휴지 있고, 세제, 손세제 있고, 휴지통 있고, 예, 공짜로 씁니다. 노르웨이 마트에 왔습니다. 어? 뭐 이거야?
섬과 섬 사이야. 편집을 못하면 어디서 어디까지는 잘 모르. 아마 우리 섬 제일 처음에 다리 시작부터 뭐 레이네까지 알겠나. <laughs> 자리가 없다. 바깥에까지 없지.
음.
왼쪽에 있습니다.
음, 택도 없다. 택도 없다.
꽉 찼다. 그러면 여기 마을이 그거네. 레이네 마을인가 봐.
레이네 마을에 들어가면은 되고, 일단은 이 안에도 내가 접 해놨는데 이쪽에는
어, 관광지라서, 어, 관광지라서, 어, 어, 관광지라서 있겠나.
거의
대구 덕장,
그 그리웠던 그리웠던
자연 축구장.
괜찮아, 똑같아. 그, 뭐, 자, 이게 막, 어, 뭐, 뭐, 버리네.
내가 이거 또 이 재질이 아니다. 응. 옆으로 좀 먼저 세워서
인도 가족이 자전거 여행을 하네요. 레이네 마을에서 모두로 가는 크루즈를 타고 갑니다. 선내 전경입니다.